내가 말씀을 전할 때 이 말씀을 전하는 순간이 내가 거룩한 거지 나도 똑같습니다. 희노애락이 있고 여러 가지 아직까지 세상의 때를 벗어나지 못한 하나의 자그마한 목사입니다. 제가 교회를 흥왕시키기보다는 한 사람 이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니까 이것을 빨리 삼층으로 옮기는 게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 같고, 그것을 제가 하나님 앞에 회개, 그 잘못했다고 회개하는 겁니다. 자, 이 말씀 속에 다시 들어가면 너는 청년의 때에 나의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곤고한 날이기 전에 내가 아무 낙이 없다고 할 때 해들이 해들이 가깝기 전에 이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은 청년같이 일할 수 있고 내 피가 내 속에서 하고 내가 밥을 먹고 근육이 생기니까 내 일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점차적으로 나이를 먹습니다. 나도 우리 김지문님, 김정문이도 우리 박수현도 우리 박이사도 육십 대가 넘었어. 이제는 청년의 때가 지나서 나의 곤고한 날, 우리 어머니 보니까 이제 나이가 아흔 살 넘으시니까 확실하게 오늘도 앉아서 내가 기도해야 되는데 힘이 없구나 아프구나 이러한 날이 이르기 전에 우리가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기억하라는 얘기가 믿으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서 독생자 예수를 보냈으니까 그 독생자 예수를 통해서 나 여호와를 믿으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이 땅에 창조하신 목적이고 해와 달과 별과 수많은 그 천지간 만물들을 지으시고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그 주님의 세계를 지은 것도 창조주 하나님, 우주의 본체이신 그 하나님께서 영광과 찬양을 받으라고 인생들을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인생들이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죄를 짓고 사십 일간의 물로써 심판했는데도 또 이 친구들이 또 죄악을 지니까 마지막에는 내가 모든 것을 태우리라. 이와 같이 우리의 그러한 날이 오기 전에 내 인생의 마지막 날, 이 세상에 너무나도 험악하고 험악하고 험악해서 참으로 자기밖에 몰라요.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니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기밖에 몰라요. 남을 못 믿어요. 그러니까 개새끼나 고양이 새끼나 비둘기새끼나 뱀새끼나 이런 걸 사랑하면 개들은 배신을 안 하니까. 이와 같이 다음 말씀 보니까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이 말씀은 뭐냐면 내가 나이가 먹으면서 우리가 나이가 먹어서 눈이 어두워지. 아, 이 젊을 때는 안경 안 쓰는데 이제는 안경도 써야 돼. 조금 있으면 자꾸 눈이 침침해져. 이와 같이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자꾸 우리의 눈이 나이가 먹을수록 안 보여. 또 안경 써. 나중에 돋보기 있어. 그래도 안 보일 때, 그 안 보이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이르기 전에 이르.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기 전에 너희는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킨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 한 자들이 적으므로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우리가 겁이 많아져. 내가 젊은 날에는 술 한잔 먹고 왕창왕창도 하고 그렇지만 이젠 나이가 먹으니까 점차적으로 마음에 두려움이 있고 야망도 꺾이고 꿈도 꺾이고, 아 그럴 때 또 뭐냐, 맷돌질 한다는 건 우리가 음식을 먹고 씹잖아요. 이게 이빨이 맷돌질하는 거예요. 그 이빨들이 점점점 수명이 약해져요. 또 누구 말대로 빼서 의치도 해야 되고 틀니도 해야 되고 이러할 때 적음으로 이가 점점점 빠지고 그러니까 노인네들이 엄청나게 음식을 오래 먹고 나도 이제 오래 먹고 오래 먹 씹는 게 있는데 또 창들, 창들로 내다보면 저가 어둡. 내가 나이가 들수록 나이가 먹을수록 육십이오, 칠십이오, 팔십, 구십은 점점점 눈이 어두워. 눈이 침침해져. 또 이게 이빨이 자꾸 빠지고 또 이게 틀니도 끼고 뭐하지만 자꾸 자꾸 그래서 입맛이 없어. 이런 날이 이르기 전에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때는 뭐냐, 길거리 길거리 문들이 닫힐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적어질 것이며 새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할 것이며 그때는 뭐냐, 길거리에 그 우리가 먹는 게 적어지니까 아침에 또 잠도 잘 안 해. 또 그러니까 저녁에 자고 새벽에 일찍 잠이 안 와요. 이럴 때 또 내 목소리가 음악하는 여자들이 다 쇠해지시 내 목소리가 쇠해져. 이게, 이게 지금 아직까지 저는 이제 목소리가 아직까지 기도를, 기도를 좀 딴 사람보다 좀 더해서 목소리가 카랑카랑하지만 내 나이 때 되면 내 친구들도 보니까 목소리가 점점 카랑카랑해지고 힘이 없어요. 다 쇠화해지고 음악하는 여자들이 다 쇠화해지듯이 우리의 목소리도 다 쇠화해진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들이요. 또 그런 자는 높은 곳을 두려워한다 그랬어요. 아, 나이가 들면 높은 데 올라가면 이제 겁이 나. 발이 덜덜덜 떨려. 그래서 우리가 안전관리 그 지침을 보면 고령자는 높은 데 못 올라가 있어요. 혈압이 높은 자는 못 올라가 있어요. 이와 같이 겁이 많아요. 왜냐하면 다리에 힘이 빠지니까 죽는 사람들 보면은 다리가 점점점 힘이 빠져요. 병자들 봐요. 힘이 없어 못 걸어가요. 죽음이 가까이 때문에 이와 같이 높은 곳을 두려워하며 길에서 놀랍게 겁이 많아지니까 살구나무 꽃이 필 것이며 이 얼굴에 늙은 버짐이 많이 생겨요. 네, 저도 이렇게 손에 이제 조금씩 생기는데 이와 같이 살구나무 꽃이 할머니 할아버지 밥이 얼굴에 막 버짐꽃이 이 꽃의 색깔이 살구나무 똑같아요. 이러한 살구나무 꽃이 피기 전에 너는 여호와를 기억하라. 자, 그런데 또 마지막 말씀은 뭐냐? 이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 힘이 하나도 없어. 노인들 힘이 있습니까? 내가 손을 잡아자 우리 어머니도 일어나고 저거 하듯이 힘이 하나도 없어.
메뚜기도 심히 덮으시며 정욕이 그치리니 사, 사람이 자기 영혼의 도선 죽는 사람의 정욕이 있습니까? 여인을 봐도 아무런 흥치도 없고 이쁜 꽃을 봐도 흥치가 없어요. 이와 같은 날에 이르기 전에 너는 여호와를 기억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래서 마지막 말씀이 뭐냐면 이는 사람이 자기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내가 죽으면 나를 위해서 문상 온 사람도 있고 우리가 죽으면 다 문상 옵니다. 사람들이 그 조문객들이 왕래하면 얼마나 헛되이. 그러니까 살아있는 개새끼가 죽은 대감보다 낫다 이거죠. 자, 그래서 그때는 뭐냐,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생길 때 깨지고 바뀌어야 했지. 내가 우리가 영과 육은 연결되어 있고 혼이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자기의 호흡 하나님의 생명을 부르 그, 그로 말미암아 이 육신이 살아나고 영과 육신을 연, 연결하는 게 혼입니다. 혼은 영은 그래서 이게 마지막 말씀이니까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여호와를 기억하라. 여호와 하나님의 간절한 부탁입니다. 은줄이 풀리고 사람들이 여러 가지 죽은 사람들이 죽었다 사람들을 보면 자기가 깊은 터널 속으로 빠져나가다 어느 결에 휙 가면 죽는 거고 다시 은줄이 안 끊어지면 다시 살아서 옵니다. 그래서 우리 아, 사신지 아닌지는 난 죽어서는 모르, 모르지만 죽지 않아서 모르지만 하여튼 우리가 은줄이 풀리고 내 영이 내 영과 육사의 혼이 사라지면 끊어지면 우리는 죽습니다. 그때 그러나 우리 기독교에서는 죽은 게 아니라 영원한 깊은 잠에 빠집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날 때까지. 그래서 내 육신은 흙으로 왔으니까 여전히 땅으로 돌아오고 하나님께서 자기의 영, 생명을 거두면 우리는 어디 가냐? 우리의 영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우리의 잘잘못대로 심판도 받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주로 믿는 순간에 우리는 일단 구원을 받아요. 그러나 구원의 상급이 달할 뿐이지 이와 같이 내, 내가 죽, 죽을 때, 내 은줄이 풀릴 때 내 육신은 태우든지 뭐하든지 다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은, 내 영은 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줬으니까 그 생명이 다시 하나님께로 가서 하나님의 품속에서 우리의 행위대로 우리는 영원한 심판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같이 부귀와 영화, 부귀영화를 누른 사람이 자기가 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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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죽을 때가 다 되니까 헛되고 헛되도다. 이 세상 모든 것이 헛되도다. 어제 있었던 것이 오늘에 있고 오늘에 있었던 것이 또 내일에 새 것이 없어. 하늘에, 하늘나라에서.
그것이 어제 있었고 오늘 있었고 또한 내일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은총이 풀리면 죽으나 또 우리의 후손들은 계속, 계속해서 이 땅에서 먹고 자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아들 낳고 그런 것이 하나님의 때가 있을 때까지 그것이 계속 지속 겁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이 말씀과 또 한 말씀을 준비했는데 어, 시편 일 편에 그러면 우리의 삶을 이렇게 인생이 허무하구나. 나서 주, 먹고 자고 싸고 그리고 시집가고 장가고 아들 낳고 헛되고 헛된 일상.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반면에 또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이 세상을 또 행복하게 사는 길을 주시 그 길이 오늘 시편 일 편에 보니까 자, 우리가 그러한 험한 인생을 이 땅에 있는 오늘 하루라도 내일이라도 삼 일이라도 십 일이라도 삼십 일이라도 행복하게 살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가 우리의 삶에 축복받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 조건은 뭐냐. 시편 일 편에 보니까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들에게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내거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창조주 피조물인 우리에게 네가 이 땅에서 잘 살고 축복받으려면 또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예수 그리스도가 있지만 우리가 인간적으로 율법적으로 뭐를 해야 되면 조건이 악인의 꾀, 나쁜 사람들의 꾀를 쫓지 말고 또 나쁜 사람들과 같이 이 죄인들과 같이 남을 사귀지 않고 얽매이지 않고 누르지 않고 또 하나님 앞에서 아 나는 하나님이 없어 괜찮아 이런 오만하지 않지. 하나님을 모르는 게 가장 큰 교만입니다. 내가 내 강아지를 키우는 강아지가 나를 보고 몰라보면 얼마나 이 강아지를 쓸데없이 갖다 버리든지 보신탕집에 팔아버리든지 하는데 이와 같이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악인의 길, 세상 하나님 말씀에 벗어난 나쁜 사람들의 길을 가만히 기다렸다가 남의 주머니를 빼앗는 거, 우리가 게으른 것도 이것이 하나님 앞에 죄입니다. 또 그 다음에 죄인들의 길, 하나님을 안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죄인, 의인과 죄인의 차이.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냐 안 구원받냐 그지. 내 행위가 아무리 깨끗해도 하늘나라에 갈 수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재물로 딴 사람을 도와줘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한 삶에 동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죄인의 길을 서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는가. 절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온유하고 겸손하고 비둘기같이 일해야지 우리가 아 내가 어떤데 이런 교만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웃사랑을 내 몸같이 하라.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어떠한 준비가 필요하냐. 아 우리가 이런 것은 아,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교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뭐냐.
시편 일 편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즐겁게 받아들이고, 제가 지금 하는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아, 그 말씀이, 아, 이 들은 말씀에 좋은 것은 나쁜 것은 버리고 자신에 맞지 않는 건 버리고 좋은 것을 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교만하지 말라구나, 그럼 교만하지 않게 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거, 또 내가 아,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죄인에게 있으면 안 되겠고, 또 내가 이 말씀을 나 혼자 받지 않고 온 천하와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했으니까 내 가까운 이웃과 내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우리가 때로는 마음이 어렵고 때로는 나도 그럴 때 조용히 눈 감고 생각하는 게 많습니다. 성경 말씀에 이삭이 묵상하다 자기의 아내 리브가를 만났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묵상 중에 조용히 내 엎드리면서 기도 중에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생을 인도하시고 축원하시면 우리는 설사 파도가 들이쳐도 우리는 외롭지 않습니다. 내가 괴로움을 당해도 그래도 이 괴로움은 잠시 하고 우리에게는 영원한 삶, 잠시 세상에 이상 사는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루가 지나고 또 하루가 지나고 또 하루가 지나는 거지 괴로움은 계속 머물러 있지 않고 우리의 인생도 흘러갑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때로는 내가 조용히 나 자신과 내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성경 말씀에 있고, 이삭이 묵상하다 자기의 이쁜 색시 리브가를 만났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아, 일편해 보니까 시냇가의 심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는 겁니다. 네가 열매를 맺으라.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열매를 맺어라. 그러니 그럼 하나님의 말씀만 맨날 듣고 나 혼자 있으면 그건 돼지가 똑같아. 돼지는 먹고 먹고 먹어도 부족하면서 지렁이에게 새 자식이 아니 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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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리라고 욕심이 끝이 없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냐? 네가 내 생명샘가에 있는데 왜 나그네들한테 열매를 맺어주지 않냐? 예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성전에서 말씀을 하다 오는데, 아 이게 보니까 무화과나무에 무화과 없어 얘기, 얘기하니까 무화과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함으로 저주를 와서 시들어버렸어. 이와 같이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 열매가 없다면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와 겸손의 열매가 없다면 우리가 어찌하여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제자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열매가 있습니다. 시냇가의 심나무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 열매가 맺는 거지, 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좋아도 그건 자기만을 위한, 이와 같이 생명 말씀 속에서 묵상 속에서 열매를 맺어야 그런 그럼 어떠한 축복이 있냐? 이 말씀에 보니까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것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많이 그 절제, 오래 참음과 오랜 기다림, 오랜 인내, 성질나고 분통 터지지만 그 참는 그런 열매를 맺으면 내, 내 인생의 잎사귀가 푸르니까 길 가다 지친 사람이 와서 내 밑에 나랑 같이 쉴, 쉴 것이고, 또 목이 마르면 그 시내가에서 물을 마르지 우리가 목마른 자에게 물 한 잔 주시자고, 내가 인생에 지친 사람에게 우리가 갑자기 좋은 말을 열 마디 말은 못하더라도 한마디 말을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인생의 허망을 알고 내가 힘 있을 때 여호와를 바라보라, 여호와를 기억하라. 내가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고 내 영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지만 거기에는 영원한 또 심판이 있으니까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고 받지만 거기에 따른 또 심판도 있습니다. 이런 날이 이르기 전에 우리는 여호와를 기억하고 우리의 삶이 시냇가에 심겨온 나무처럼 하나님의 곁에서 생명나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나무 곁에서 우리 잎이 마르지 않아서 여러 사람들을 쉴게 하고 그런 열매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드립니다.